이야, 와, 뭐야, 이거. 벌써, 벌써 거의 다 했어. 아, 빨라 트레 라피드망! 세봉, 세봉, 트레 라피드망. 아주 빠릅니다. 아, 정말 빨리빨리 했네요. 와, 이게 4단으로 했는데도 벌써 다 했네요. 일, 보시죠. 1단, 2단, 3단, 4단입니다. 4단인데도, 야 벌써 한쪽면은 다 했습니다. 역시 우리 발라팀입니다. 발라팀. 대단합니다, 발라팀. 와, 미니 타바케. 미니 타바케. 미니 타바케. 미니 타 라면 랩퍼 라면 잠깐 라민이 전화 왔는데요 라민 라민 아, 왜, 아, 라민 안녕 라민 안녕 폰폰 왔어? 전안보았비란 위? 대에어아 대표농장? 몇 개월에 왔어? 4개 와, 트레토, 트레토. 왜, 왜, 똥코처럼 파비. 아, 아, 라이더 분해 드메 오케이, 오케이, 인샬라 세봉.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세봉, 세봉. 메시드라바이 비행. Uh. Okay, okay. 세 봉, 세 봉. 메시. 어명기거이사바보에 n 봐 바로 바로 들어가이 먹고먹고어저디 MMC 디어저디 들어가이 먹고먹고에왜 둠에. 왜, 어저디그 빠에세이에 오토파스에 아, 오케이. 바에 세이 아, 저저 모로 모로 빨려 모아. 어저디빠빠빠 에세이에. possible Monday, Monday. Lundi, Lundi onba. Say yeah. Thanks, Ramin. Ramin, no. No, no. Okay. Uh, rundi, rundi 라미니 음보로비랑 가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아, 아 아, 어, 다. ada kali dia sorang datang nak kena kita kan dia ada tiga bar dia nak datang dia akan nak mulas <laughs> balik dulu nak katakan kan ha kata macam tu lebih tiga kali dan sekali katena 아, 역시 우리 수로가 아, 참 다들 고생해서 만들었는데. 惜しいね。 갑자기 생각나네요. 지난 3개월 전에 제가 번아웃이 오고, 우울증이 오고, 아, 내가 이 사라사막에서 왜 이렇게 혼자 살아가고 있지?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이지? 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참 힘들다. 라는 걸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으로 공유를 했는데, 아, 그때 한 분께서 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 가지 좋은 댓글이 많았는데요. 저를 막 위로해주는 좋은 댓글이 많았는데, 한 분께서 노래를 한번 불러보라는 거예요. 노래 제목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서영은의 혼자가 아닌나 아 제가 좀그 노래 좋아했었거든요. 한 번씩 가끔 부르기도 했는데, 아 갑자기 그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힘이 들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나게 아픈 날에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 봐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 앞만 보고 걸어갈게, 때론 혼자서 뛰어라도 갈게, 내게 멈추던 조그만 슬픔도 날 따라오지 않게. 아, 아 지난번에 우리가 여기 파종했는 모링가가 올라왔는지 보러 왔는데요. 와, 아직도 안 보이네요. 어, 멀어. 응. 올라올 때 됐는데. 후쿠엑스 파스로 대이 주스 커멘터리 자, 슬리브토 먹고 먹고 알고 알리오 라바. 아, 슬리토레스토이 올라... 먹고. 아, 우리 너무 많아갖고. 너도 <laughs> 많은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도 안 올라오고요. <laughs> 어, 지금 좀 올라와야 되는데, 하나도, 안 올라왔네. 여기도, 안 올라오고, 우린 거가 잘 나와야 되는데. 매종? 예. 매종 디플란트 유칼립투스 세망스. 세망스 사매탕 소르티로? 소르티로. 하면 매종 소르티로. 노 파칼립티스 모링가. 아, 사파. 파칼립스 모링가 모링가. 모링가. 모링가 구마스 소르티로. 아, 구마스 소르티로. 오케이 오케이. 아. 모루 집에 심었는 어 유칼립 아 유칼립투스. 모링가. 모링가는 지금 싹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왜 우리 요 <laughs> 수로 옆에 심은 거는 안 올라온 거야. 어, 올라왔어야 되는데. 야 너도 연 피해를 받는 거야. 전혀 흔적이 안 보이는데요. <laughs> 안녕. 안녕 우리 당나귀. 여러분, 어, 당나귀를 프랑스어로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혹시? 네, 정답은 안입니다. 안. 저 당나귀하고 저하고 성씨가 똑같아요. 안입니다 안, <laughs> 안, 안녕. 아, 모로가 육묘하고 있는 모린 겁니다. 아, 여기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음, 예쁘게 올라오네. 거의다 올라왔네요. 아, 확실히 우리 모로가 잘하네. 미세공. 예, 잘 놀러 오고 있습니다. 아, 모른가 이거 시, 시각이 잘 커야 된다. 우리 농수로 양쪽에다 심을 계획입니다. 어, 모른가가 일단 생육이 빠르니까 팍팍 커질 것 같아요. 음, 좋아, 좋아. 세봉. 사세상.